알리익스프레스 골라골라 구매이벤트 17탄입니다. 이번 구매는 신발 건조기와 2개의 LED 등인데 차량 본네트를 열었을 때 사용할 수 있는 수리용 조명등과 간단히 캠핑장 등에 텐트 설치할 때 사용할 수 있는 LED 등입니다. 개인적으로 신발이 축축한 상태를 무척 싫어하는 편이라 신발 건조기 겸해서 겨울철 신발을 따뜻하게 해주는 워머 역할도 겸해서 구입했습니다. 아, 괜히 확인한다고 작동시켜두고 손을 대보는 건 하지 마세요. 제가 해보니 손을 대이게 되더라고요. 이 제품에는 두 가지 아쉬운 점이 있는데 첫 번째는 110V 플러그라는 것과 다행히 220V에서도 사용 가능하지만 변환잭이 필요하다는 것이며 두 번째는 시간을 정할 수 있으면 좋은데 이게 계속 작동해서 수동으로 꺼야 한다는 것입니다. 물론 밤새 신발 안에 두고 아침에 일어나서 선을 빼서 끄고 신고 나가면 되지만 그래도 조금 계속 작동한다는 게 일부 화재 위험도 있고 해서 자동으로 꺼지는 기능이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. 어두울 때 차량 본네트를 열게 될 경우 본네트의 철판에 붙여서 엔진룸 등을 살필 수 있게 해주는 LED 조명등입니다. 밝기도 충분해서 간단히 뭘 수리하는 곳에서 철판 등에 붙여서 쓸 때 꽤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을 듯해요. 부분 조명도 가능하고 마이크로 5V 충전입니다. 조명 효율을 극대화한 COB LED 조명등인데 캠핑장에 밤늦게 도착해서 텐트 칠 때 부분 공간을 밝게 해주는데 특화된 제품입니다. 제가 알기로는 똑같이 생긴 정품 브랜드 제품의 경우 가격이 10배 이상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. 밝기도 좋고 배터리 효율도 뛰어나기 때문에 캠퍼들 사이에선 꽤 인지도 있는 제품으로 알고 있기도 해요. 저렴하니 한 개쯤 가지고 있는 것도 괜찮을 제품입니다.